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감 십오 기 경찰행정학부 이재우입니다. 이번에는 재외국민 특별전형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감 십육 기 경제학과 이재원입니다. 저는 십팔 년도에 재외국민 삼 년 특별전형으로 동국대학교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 재외국민 특별전형이 무엇인가요? 전형에 대한 상세한 설명과 면접은 있는지 면접 여부 말씀해주세요.
네, 재외국민 특별전형은 해외에서 재직하시는 분들의 자녀들에게 대상으로 대학교에서 정원 외로 어, 대학교 입학 기회를 주는 전형입니다. 어, 일 차 시험으로는 국어, 영어, 수학 시험을 보고 이 차로는 면접 삼십 퍼센트가 들어갔었는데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동국대학교는 국어, 영어, 수학 일 차 시험 백 퍼센트로 바뀌면서 면접은 이제 없어졌습니다.
아, 그러면 국어, 영어, 수학이 중요도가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어, 다른 것들은 일체 보지 않고 그냥 입학시험으로만 어, 합격과 탈락이 결정되는 거라서 국어, 영어, 수학의 시험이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재원 대사님 자격 요건과 요구되는 외국어 능력은 어떤 게 혹시 있나요?
네, 자격 요건으로는 고등학교 일 학년을 포함해서 어, 연속 삼 년 이상을 해외에서 학교를 다니셔야 되고요. 그 기간 내에 부모님도 해외에 거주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두 분 중에 한 분 이상은 해외에서 재직 상태이셔야 됩니다. 요구되는 외국어 능력으로는 아무래도 영어 시험을 보다 보니까 이게 매년 그리고 출제하시는 교수님에 따라서 영어 시험의 난도가 달라지는데 어, 어려우면은 편입 정도의 난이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좀 심도 있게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럼 국어, 영어, 수학이 중요한데 그중에 영어의 난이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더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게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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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지원 시에 꼭 첨부해야 하는 서류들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국내, 해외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 때까지의 십이 년 전체의 성적증명서 혹은 생활기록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부모님과 자신의 출입국 사실 증명서, 그리고 재직하시는 분의 재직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아, 그럼 십이 년간의 어, 성- 생활기록부가 필요한 거군요.
네,
아, 한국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만 내는데 어, 그 점이 되게 약간 차별화됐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적어도 외국에서 몇 년 이상 거주해야 지원할 때 유리할까요? 그리고 또 기존 입시 전형과 차별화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해외에서 전과정인 십이 년을 이수하는 것이 아니면 어, 삼 년에서부터 십일 년 반까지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기존 입시 전형과의 차이점은 아무래도 국어, 영어, 수학 시험만으로 어, 합격과 불합격이 갈리기 때문에 국어, 영어, 수학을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 차별점입니다.
아, 그럼 아무래도 정말 국어, 영어, 수학 이 세 과목이 비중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재원 대사님 혹시 재외국민 특별전형만의 어떤 고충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해외에서 환경도 좀 열악하고 그리고 좀 좋지 않은 것들을 쉽게 접할 수 있어서 자신만의 절제하는 그런 습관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 같은 경우도 한국과는 좀 분위기가 달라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적응하는데 좀 살짝 힘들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아무래도 문화나 학교 생활이나 전반적인 환경이 조금 한국과 다르다 보니까 좀 힘든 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외국민 전형은 외국 학교에서 교과 성적과 학교 생활 기록부가 기록이 되는 걸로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한국 학교에서는 수상이나 동아리로 비교과 활동을 하는데 외국 학교도 한국 학교와 비슷하게 다양한 활동들을 혹시 하고 있나요?
네, 제가 해본 비교과 활동으로는 한인 성공회에서 주최하는 주말 한글학교 선생님을 했었고요. 그리고 뭐 한인의 밤이나 이런 거에서 무대 스텝, 그리고 가끔 영사관이나 대사관에서 봉사활동이 생기면 봉사활동을 참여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비교과 활동 학생기록부 같은 경우는 그저 그냥 확인 서류에 불과, 불과해서 뭐 동국대학교 입학과에 관련 있는 거는 아까 앞에서 언급드렸다시피 국어, 영어, 수학 입학시험만 잘 보면은 네, 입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도 외국에서 다양한 활동들, 뭐 영사관이나 대사관 가는 건 또 흔치 않는 일이잖아요.
네. 네.
그런 거 하면은 그래도 되게 좋은 경험으로 남았을 것 같아요.
네, 뭐 값진 경험으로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그럼 재외국민 입시가 끝나고 그 시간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삼월 입학할 때까지 어떤 방법으로 시간을 보내셨나요?
네. 근데 보통 재외국민 입시 같은 경우에 팔월이면 다 끝이 나는데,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학기 개강까지 약 반년이라는 시간이 남는데요. 그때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지필 영어 시험을 준비하면서 어려운 난도와 좀 친숙할 때 미리 영어 공인 성적 토익 같은 것을 취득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대학교 입학하시고 난 뒤에 뭐 장학금을 신청할 때도 쓸 수 있고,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뭐 카투사 같은 거 지원할 때도 쓸 수 있으니까 미리 영어와 친숙할 때 그런 공인 영어 성적만 취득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영어 같은 경우 또 지나면은 까먹고 다시, 다시 하려면 또 힘이 드니까 미리 좀 친숙할 때 자격시험 같은 거 준비해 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저는 여행을 되게 추천드리는데 어, 저는 대학 입학 전에 많은 좀 여행을 다니면서 친구들과 가족들과 많이 다녔는데요. 여러분들도 시간 있으실 때 어, 가족들 그리고 친지들과 어, 재밌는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외국민 특별전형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구체적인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국대 입학, 입학 정보는 동국대 입학처 홈페이지로 가면 확인이 가능하니 방문하셔서 모집 요강 가이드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답변 사항 이외에 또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큐 앤 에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공부 열심히 하셔서 이십이 년도에 교내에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